프레스증이 있어요.
마패요. 프레스증이에요. 리더님한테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마이클
대충
그럼 커뮤니티가 기자에게 주는 정보는 기자가 물어보는 것에 대한 대답인가요? 아니면 저기서 주는 일방적인 정보인가요?
원하는 거에 대한 답변을 준대요.
원하는 거예요?
대신 센터에서 답변을 하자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야.
그래서
질문이 중요하네, 그럼. 질문이.
기자의 우리가 역할과 권한 이런 것들에 대한 우리끼리의 룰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기자의 역할이 공동체에 이익이 되는 방식의 질문으로 한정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누군가의 정치 성향은 무엇입니까? 이제 이런 것들은 바로 저격성 정보가 되기 때문에 그런 개인정보 형태의 질문보다는 예를 들면 내일 있을 미션에서 몇 명의 사람이 투입됩니까? 정도로 그 공동체의 이익에 극대화할 수 있는 정보들을 우리가 가져오는 것이 기자의 역할이라고 보거든요.
네, 이걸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정보력이 키긴 하거든요. 매일 새로운 룰이 나오고 이거 아직도 모르는 것들이 있어요. 불순자의 역할이라든지 불순자는 과연 인센티브가 뭐고 여기에 왜 나왔으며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미션이 있고. 네, 그거를 먼저 일단 파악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그럼 여기가 지금 크게 두 개가 갈리네요. 불순분자를 색출하는 방향 쪽으로 갈 것인지 팀 게임을 이겨서 돈을 조금 더 벌어오는 방향으로 갈 것인지 크게 좀 갈리는 것 같거든요.
전 여기서 의견을 줄 수 있는 게 제가 그 한 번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불안감을 엄청 느꼈어요. 어떤 하나의 사건 때문에 뭐 우연의 일치로 어느 둘 중에 한 명이 거짓말을 한 상황이에요. 이거는 100% 둘 중에 하나인데 똑같은 걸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저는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됐어요.
아, 그러니까 두 분이 거짓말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요. 둘 중에 하나는.
아, 둘 중에 하나가 거짓말을 했다고?
이게 의도가 있는 거짓말이든 의도가 아닌 거짓말이든.
오늘은 아예 이제 전체가 있는 상황에서 뭐 그 얘기를 또 하길래 그 얘기를 그때만 해도 저도 또 대여섯 번을 한 상황인데 또 하길래 갑자기 제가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딱 들어갔죠, 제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게 더 불안감을 조성하니까 좀 더 솔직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이 첫날 저랑 이제 그 마이클이랑 술 먹다 보니 호감도 투표 누구 했냐 뭐 이런 식의 대화가 오갔죠. 그래서 제가 이제 나는 마이클 한 표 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다음날 우리 이제 셋이 담배를 피는데 다크나이트
마이클이 한 표를 받았다 해서 어? 내가 너 줬는데.
그러니까 두 사람이 줬다라고 하고 본인은 한 표인데 지금 그게 이제 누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게
오케이. 오케이.
자, 잠깐만요. 그래서 어제 얘기를 딱 하면 사실 마이클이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형님이 의심된다. 왜냐하면 마이클이 반 제 성격은 제가 솔직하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런
아니, 둘 다 의심했죠, 처음에.
근데 사실 나는 이렇게까지 이게 큰 분란의 이 씨앗인지 모르겠어요. 이제 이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문제인데.
네, 그러니까 이게 실수가 될 수도 있고 뭐 기억도 못할 수 있는데, 하지만 제 급선무는 이런 불안 요소를 제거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색출을 하든지.
근데 그거는 기자 역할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우리끼리 해결해야 되는 문제지. 그러면 언론이 황색 저널이 됩니다.
네.
누가 어땠다, 누가 어땠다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무고한 사람이 여기서 죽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맞아요. 그럴 수 있어. 맞아요.
좀 조심해야 돼요.
그 뜻은 만약에 기자가 의도적으로 저에게 거짓 정보를 흘려서 뭐 그 뜻인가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낭자님께서도 특정 임무를 해하려고 일부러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제가 봤을 때 그 리스크는 되게 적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선의에 뭔가를 기대기 시작하면 그거는 시스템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독재자를 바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개인을 믿는 게 아니라 시스템을 믿고 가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은 무조건적 선의에 기대고 있다는 거죠.
그때 조금 야마가 돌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못 참는 것 중 하나가 매너예요. 근데 거기서 묵사발 냈다는 거는 첫 번째, 저를 커뮤니티 일원으로 생각을 안 한다는 거고, 두 번째, 저를 애초부터 개무시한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게 또 언론이 항상 무서운 게 이런 거예요. 자, 스파이가 남자입니까? Yes. 그 다음 정보를 물어봤는데 그 다음에 이거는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그럼 이제 6명이 서로 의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이 커뮤니티 안에 있어서 저희 메커니즘 시스템을 중요시한다고 했잖아요. 불순자도 그 시스템 중 한 명이에요. 그 6개의 질문 중에서 하나 정도는 또 쓰여지는 게 커뮤니티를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건 이런 거예요. 기자라고 하는 권한이 굉장히 큰 거고 우리가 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원인데, 예를 들면 마이클이 주장한 것처럼 주장했는데 알고 보니 두 분 중에 누가 하나가 실수를 한 거야. 그러면 우리가 남아있는 5번 정도의 진짜 중요한 질문 중에 하나를 누군가를 의심하는 데 썼다라는 거죠.
어찌됐든 제가 봤을 때 여기에 그 불순자란 존재 때문에 불안해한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많은가요?
근데 그것도 개인의 생각이에요.
나는 잘 모르겠는데?
왜냐면
저는 오히려 불순분자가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이 사람 아닐까라는 이야기를 전파함으로써 불안감이 더 확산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불순분자의 활약이 시작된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몰아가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절대로.
그래서 그게
네.
불순분자를 색출하는 거는 굉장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마치 더 나아가서.
앞으로 우리가 얼만큼 화합을 잘 만들어야 되느냐가 커뮤니티의 핵심이라고 그러면 기자 역할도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야 된다는 거예요.
저를 진짜로 그 바퀴벌레 보듯이 충분히 커뮤니티에 대한 타당한 그 의문인데 휴지랄 하길래 저는 <laughs> 네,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어찌됐든 벤자민님이 리더잖아요. 그러니까 주된 리더가 이분인데 슈퍼맨님 그리고 백곰님 그 말씀을 너무 주도하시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이걸 너무 장악하고 있고 다채로운 리더가 있기 위해서는 그분의 의견을 더 들어야 되고 그분의 의견을 들어야지. 지금 너무 이게 며칠째 흘러가고 있어요. 이 두 분의 주된 주장으로. 이건 솔직히 지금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아니, 주장에 대해서 반박하시면 돼요.
오늘
말을 많다고 하실 게 아니라.
마이클님도 편하게 말씀하시니까.
네. 근데 이게.